네, 헛되지 않습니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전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보기에 신자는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기에 저와 여러분은 정말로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일요일에는 놀러가는 대신 주일이라고 부르며 주의 날이라 부르며 교회를 가고 소득의 일부를 헌금하고 그렇게 헛된 일을 하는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보기에 이렇게 헛되고 이상한 일들을 하는 신자들의 모습이 아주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 기록은 노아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 사람과 이 세상은 부패했습니다. 점점 더 부패해졌고 포악함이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노아 때 심판을 선언하셨습니다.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노아 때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이 세상의 모습이 이러했습니다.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바로 이 포악함으로 가득한 그 땅에서 행위가 부패한 그 사람들 속에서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오랜 시간, 아주 오랜 시간 방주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얼마나 이상한 사람이었겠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눈에 그가 얼마나 헛된 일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겠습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보기에 노아는 헛된 일을 하는 정말 이상한 사람이었지만, 하지만 노아는 방주 짓는 것을 헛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런가요? 자기에게 방주를 만들라 하신 하나님이 이상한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상한 분이셔서 헛된 일을 명령하시는 분이 아니라 전지전능하시고 거룩하시고 신실한 분이셔서 하나님의 계획은 선하고 하나님의 명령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성경 곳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를 생각해 보십시오. 뒤에서는 애굽의 수많은 군대가 뒤쫓아오고 있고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지팡이를 들어서 손을 바다 위로 내밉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견고한 여리고성이 앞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사들은 그 성 주위를 빙빙 돌 뿐입니다. 가나 혼인잔치에 물떠온 하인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포도주가 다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하인들은 항아리에 물을 채워옵니다.
얼마나 이상한 일입니까? 얼마나 헛된 일처럼 보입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보기에 노아와 모세와 여호수아와 하인들의 모습이 얼마나 이상했겠습니까? 그러나 이 일들은 결코 헛된 일이 아니었습니다. 방주가 완성되었을 때 구원이 임했습니다. 지팡이를 들어 손을 바다 위로 내밀었을 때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여리고성 주위를 돌았을 때 성이 무너졌습니다. 항아리에 물을 채워왔을 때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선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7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헛되지 않습니다. 단기 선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단기 선교는 이상한 일입니다. 왜 굳이 휴가를 선교 가는 일에 쓰냐고 말합니다. 왜 굳이 자기 돈을 써가면서 위험한 곳에 가냐고 말합니다. 단기 선교에 대해 회의적인 신자들도 적지 않습니다. 4일 동안 무슨 열매가 있겠냐고, 6일 동안 무슨 얼마나 많은 일을 할 수 있겠냐고, 헛된 일이라고. 그런데 아닙니다. 단기 선교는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상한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헛된 일을 명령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 거룩하십니다. 선하십니다. 신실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복음을 전하고 이웃을 사랑하는데 4일이 6일이 무엇이 중요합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잠깐 영상을 보겠습니다.
나 예수님 믿고 싶어요.
သခင်ယေရှုကိုယုံကြည်ခြင်းနဲ့
그런 마음이 있는 친구들은
အဲ့လိုမျိုးသခင်ယေရှုယုံကြည်ခြင်းနဲ့ဆိုတဲ့ကလေးတွေက
손을 들어주세요.
လက်ထောင်ပေးပါ။
우리 손든 친구들 저를 따라서 한마디씩 한마디씩 기도해요.
ဆိုတော့နော်ဒီလိုလက်ထောင်လာတဲ့ကလေးတွေကဆရာကအရှေ့ကနေပြောခဲ့တဲ့ဟာကိုအနောက်ကနေတခွန်းချင်းစီလိုက်ဆိုပေးပါ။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지금까지 저는
မျက်လုံးမှိတ်ထားမယ်။ အခုချိန်ထိသားတို့သမီးတို့ဟာ
제 자신을 믿고 살아온 죄인입니다.
ကိုယ့်ကိုယုံကြည်ပြီးတော့မှအသက်ရှင်တဲ့အပြစ်သားတွေဖြစ်ပါတယ်။
지난 주일날 저희 출발하기, 지지난 주일이죠. 그때 출발하기 전에 여러분들과 함께 종이를 나누고 연필을 드리고 해서 우리 각자의 죄를 적어보고 또 예수님께서 가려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그 시간 나누었죠. 가서 아이들과 똑같이 했습니다. 그 아이들이 그 고사리 같은 손으로 자기의 죄들을 이렇게 잘 얼마나 이렇게 열심히 적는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가려주신다라고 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 또 예수님을 믿고 싶은 사람 손을 들라고 했을 때 아이들이 저렇게 손을 들고 또 예수님 영접하는 기도를 함께 했을 때 끝까지 다 아이들이 한 목소리로 저렇게 영접 기도를 했습니다. 단기 선교를 그 누가 헛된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보기에 이렇게 이상하고 헛된 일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역사하십니다. 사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보기에 이상하고 헛된 일들 가운데 가장 이상하고 헛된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자기를 배반하여 떠난 죄인들을 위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이 복음의 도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화면에서 보신 그 미얀마 아이들이 미소를 짓는 일, 사람을 반기는 일, 사랑을 느끼고 또 사랑을 표현하는 일, 무엇보다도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기도하는 일, 이것에는 6일, 4일도 아니고 하루면 충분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니까요. 하나님이 일하시면 단 하루라도, 단 한 시간이라도, 단 1분이라도, 단 1초라도 하나님께서 하시면 다 가능합니다. 죄인이 변화되어 구원받습니다. 단기 선교를 맨 처음 생각했을 때 단기 선교가 무엇인가 라고 생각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선교사님들의 대부분의 선교가 단기 선교였다라는 것을요. 이 조선 땅에 먼 나라에서 배 타고 와서 조선 땅에 내리자마자 배임당하고 씨름당하여 죽은 그 선교사님들, 그분들이 이미 단기 선교사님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복음을 심으셨고 복음으로 이 나라를 변화시키시고 사람을 구원하셨습니다. 노아의 그 수십 년 혹은 100년이 넘는 그 시간 동안에 끝없는 그 망치질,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헛되어 보이는 그 망치질, 여리고성, 그 견고한 성을 앞두고 그저 빙빙 돌고 있는 그 백성들, 오늘도 우리는 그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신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의 망치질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발걸음은 무엇입니까? 아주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는 그 모든 일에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열매가 있습니다. 가정에서 설거지하는 주부, 아기를 돌보는 엄마들, 또 직장에서 일하는 우리 성도님들, 그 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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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들 가운데서 하나님께 순종하여 하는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는 찬송이 되고 복음의 증거가 됩니다. 방주로 구원하신 하나님을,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을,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신 하나님을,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하나님을, 미얀마 땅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일상 속에서 또 특별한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통해 경험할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소망하시는 우리 모든 화성교회 교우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잠시 오늘 말씀과 또 함께 들은 그 간증, 이 모든 것을 생각하면서 같이 미얀마 땅 그 아이들을 위해서 또 주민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